Hello. <laughs> It's funny that I'm driving here, right? Again? 보조기랑 같이 있거든요. 약간 mashed potato 자기. 감자 밭에서 캐고 가세요.
자.
출발. Yeah, the soup.
음.
어, 진짜 맛있다. 자, 자기 먹어. 응. 하나, 둘, 셋. 쭉. 착해. 오늘 좀 축축한 날이라 보니까. 어.
엄마가 이거는 할머니도 할아버지가
엄마 거? 어, 엄마 거 진짜 예쁘네. 아, 그것도 할아버지 거?
송태기가.
봉태기 거. 음, 봉태기 많이 받네. 음.
음, 할머니랑 엄마도 많이 받았어.
맞아. <laughs> 아빠 봐.
에스타라?
어.
나도 에스타라 막 한다. 빨리.
됐어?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엘사 잘 갔다 와. 먹어봐. 먹어 빨리. 먹어. 네, 제가 남편 몰래 아버님이랑 점심 약속을 했어요. 저희 첫 데이트. 우.
저기
어? 어? <laughs> 응.
recording 하기 중. 저기 어디가?
어? <laughs> 어?
어디가?
비밀인데.
무슨 비밀?
어? 아니, 나 좀 저기 친구 좀 만날게.
친구?
어.
친구 누구?
<laughs> 아니, 나도 친구 있어. 한 명 있어.
음.
<laughs> 쭉 나오는 거.
I just finished all my meetings.
나 오늘 좀 늦, 늦을 수도 있어. 늦게 <laughs> 자기가.
알았어.
아니 여러분, 제가 <laughs> 뷰티 유튜버가 됐어요. <laughs> 요게 셀리맥스 제품인데 이 년 전에 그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원지의 하루의 원지님이 이걸 쓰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일 위 하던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네덜란드 올 때도 제가 쟁여왔거든요. 사실 셀리맥스가 해외에서도 되게 인지도가 높아요. 북미 아마존에도 이제 각질 케어 베스트셀러에 항상 지우개 패드가 있고 네덜란드 아마존에도 입점돼 있어요. 요번에 이제 셀리맥스에서 새로운 제품이 나와가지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너무 반가운 거예요. 왜냐면 제품도 너무 좋고 가격도 적당하고, 요 주황색은 이제 얼마 전에 새로 나온 모공 잡티 라인이거든요. 아까 썼던 요게 그 팩패드라는 건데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닦아 쓰는 토너. 굳이 손 따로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닦아 쓰는 토너인데 원단이 짝짝 늘어나서 턱이나 인중에도 원하는 모양으로 붙일 수 있고 들뜨지가 않아요. 이거를 갖다가 저는 딱 붙이고 있으면은 이게 찰떡같이 이렇게 붙어있어. 한 개 딱 붙여주는 거지. 붙이고 드라이하고 뭐 밑에 머리카락 떨어진 것도 좀 줍고 이러면은 이거 이제 촉촉. 제가 한국에서 마스크팩도 갖고 왔는데 잘 안 써요. 한 두 번 썼나? <laughs> 그냥 얼굴 모양이 더 잘 안 맞는데 계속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다 붙여주면 이제 찰떡같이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이게 남은 주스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남은 <laughs> 주스가 이렇게. 그럼 요걸로 또 이제 이렇게 톡톡톡톡 하면서 이제 목에 이렇게 해서 해주고 손도 봐, 손등에도 손이 부들부들해. 어, 이렇게. 오. 그 다음은 요, 요 이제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저희 어머니도 사실 보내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세럼. 저희 어머니가 그 카톡이 왔는데 모임 갔는데 화장 잘 먹었다 하더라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인증샷. 인증샷. 뭐 저는 원래 세럼 잘 안 썼어요 사실. 제가 여드름성 피부라 가지고 그냥 어차피 이번 생은 안 된다면서 <laughs> 잘못 뭐 바르면은 뭐 나고 막 그래가지고 안 돼. 그리고 따가워요. 보통 이제 모공 잡티 그러면은 비타민 C를 많이 쓰잖아요. 예민하신 분들은 쓰면 너무 따가워가지고 요거는 이게 그 비타민 C가 아니고 요즘 핫한 트라넥삼삼하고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미백 성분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듬뿍 들어있대요. 그런 거 들어있으면 막 되게 따가울 것 같잖아요. 하나도 안 따가워. 진짜 이게 어떤 제형이냐면은 저는 한 세 번 정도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화장하기 전에. 눈가에 해도 안 따갑고 신기해요. 제가 여름에 막 강아지 산책도 하고 그러니까 막 모자 쓰고 뭐 선크림 막 바르고 나가도 엄청 많이 타고 잡티 같은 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좀, 좀 좋아졌어요. 요거 한 병 다 써봤는데 바르니까 확실히 뭔가 화사해진 느낌? <laughs> 저, 아니 여러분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좀 자신감이 생겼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못 보여드려요, 제가. 아침 저녁에 이렇게 딱 바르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 제가 파운데이션 두 가지 종류를 다 테스트 해봤는데 밀리는 거 없어요. 하얗게 막 각질이 일어나는 것도 없어요. 짱! 짱. 셀리맥스에서 초대박 그 할인이랑 선물.
선물? You have a 선물 for me?
<laughs> 아니, 아니,
선물. 선물.
아, 나 뷰티 유튜버야.
오.
좀, 좀.
고맙다.
아, 나 뷰티 유튜버 데뷔야 지금.
알았어.
선물이랑 진짜 역대급 할인을 일 년 감사제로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영상 끝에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망각 thank you thank you. 어, 여러분 덕분에 제가 뷰티 유튜버거든요. 이거 봐요. 이마 강 봐, 이마. 와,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 빨리 아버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장이 진짜 잘 먹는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쫙 먹었어, 쫙 먹었어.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핸드백도 메고 구두도 신었어요.
Hi.
Hello, hi.
Hi.
<laughs> 예.
But
It's funny that I'm driving here, right?
Yeah, I, it's so strange.
<laughs> You've been here before?
Oh yeah, many times.
Oh, many times? Oh, it's a fancy one, right?
Well, for weddings. Oh, oh, do you have heard about Torben that uh, I had had now for the third time cancer?
<laughs> Third time cancer. Oh, wow.
Well, that uh, and uh, I have to be operated again now for uh, to cut it further away just to make sure there are no uh, other cells around.
Again? Mm. Like now I have a car, I can come whenever I want.
Yeah, yeah, yeah,
And we can have like some lunch from time to time.
yeah.
Only if you don't like, I mean, next time we can go to like a simple one, but
Yeah, yeah. Uh, that is a luxury one.
yeah, yeah. Good. Good.
Uh,
더치 감자, 그다음에 어, 돼지고기 요리라는 디저트까지.
is uh,
응. Yeah, yeah.
I think so.
But now I don't, I don't think it's worth stomach ache. Um, can be like <laughs> you know happy like.
Oh, you did. It's quite an experience. <laughs>
Yes, yes. I like, I liked it. Did you like it?
Yeah, I like it well. I think.
<laughs> 엄마 왔다. 응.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늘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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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는 안전 운행해가지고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삶아가지고, 네, 또 물을 한번 빼내줘야 돼요. 이게 제가 소꼬리랑 우족이랑 같이 했거든요. 네. 음, 고기는 이제 다 뺐고요. 국물이 뽀얗게 잘 우러났네요. 스탐 만들어 보겠습니다. 봉글이 일어날 때까지 다들 숨지기. Oh, can I give it to you?
Oh, you give it to me.
<laughs> 이거 한국
Yeah.
한국 한국
In December, huh?
와규 버거 스타일. 알버트하인에서 이 버터 맛있는 것 같아요. 스탐팟이잖아요. 스탐이 그 mashed potato 있잖아요. mashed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엘사! 더 컴퓨터 드린다고.
오빠.
백업 좀. 봉수라 백업.
Stolen goed voor
백업 좀, 백업 좀.
Ja. Een boek nog eentje?
stamppot 좋아하실까? 아니면은 곰국 좋아하실까?
You probably like something.
<laughs> 어?
<laughs>
Stamppot. 이게 농부들 음식이래요. 소들한테 버터 갖고 와가지고 감자 밭에서 캐고 소시지랑 간편하게 빨리 배 채울 수 있는 네덜란드 소울푸드 대 곰탕. 네, 후추와 소금 뿌렸고요. 파를 넣어야 되죠. 듬뿍 가세요.
Uh,
출발.
what is this?
<laughs> Sambal, boerenkool met worst.
<laughs>
Dat is, dat is ja, nice.
Yes.
I expecting a real Korean, but uh,
Yeah, we have Korean too.
The soup.
no, the soup is Korean.
Yeah.
Zal ik even zitten?
So we need to explain some of the things, right?
Is, is, is soup of is dat?
Yeah, the soup.
Bear, bear, bear soup.
Bear soup?
Yeah, bear. <laughs>
Ja, dat is juist. Ja, oh, there is lots of beef in it. Yeah.
Yeah.
Mm.
Wat ga je even op je spelen? But you got ordered them.
Let me just uh,
Mm.
I will tell you.
what, what is this one?
Mm.
Is it uh,
That's uh regular meat. Uh, yeah, meat and uh, yeah, so a lot of meat today.
meat as well? There's a lot of meat. Yeah.
<laughs> So
Mm. Now the boerenkool. Mm.
yeah.
Mm.
Mm.
Mm. Mm. Mm.
태기 왕자. 공주님.
Not too much for you, Dad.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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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No, no, no.
No?
You want more?
음, 네.
Gewoon lekker gewoon hapjes eten. Grote meisjes eten hapjes.
어짜, 일로 와.
Ja. Wat was dat?
<laughs>
Ja. Ja, ik zeg maar even.
Which one was better?
Well, I like this one, yeah. I like this one.
<laughs> But what do you...
Oh, the soup was all right, but it is, uh, this is uh, yeah, a real meal.
Soup was alright, but <laughs>
Common to eat it in winter time.
winter time, yeah.
Yeah.
It's pretty legit, the Dutch one.
아, 진짜?
Yeah.
할아버지랑 같이 놀까, 몽골씨? 오, 토리톨.
Uh,
잠깐 모델 좀 해줄래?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봉순이도 한 개 해줄까? <laughs> 순이야 너무 잘 어울린다. 어떡, 어떡하면 좋아. 보이뭐. 사실 저희 집에 음,
uh, not the hot one, but the infrared.
Ja, is dat ja?
잘 사용을 안 하지만 <laughs> 이거 가짜 아니고 진짜 진짜
Uh,
Wat
사우나. 어. 아주 cozy하지요?
nee, ben je ook erbij?
Nee, papa.
Papa?
Papa, vasthouden.
Ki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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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ty. Zo, ja, zo kan ik wel.
Jawel, echt wel.
Ja. Zo kan ik het wel.
세랑이 왜 이거 양 모자 안 써? 이거 양 귀여운데.
이거 예뻐.
아, 멋을 포기할 수 없구나.
Heb ik je grote teen.
Nee.
It's actually getting warm.
어, 너무 더워?
Oh, 괜찮아.
아, 너무 더우면은 잠깐만 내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Okay.
응, 잠깐만. 짜잔. 아, 셀리맥스에서.
Oh. <laughs> Wil je eentje op opa doen?
<laughs> 자.
Op jouw wang.
그렇지.
Maar
그렇지. 자, 늘려가지고. <laughs> 아빠 잔다, 세랑아. <laughs> 아빠 잔다.
시원해.
<laughs> 자, 한 잔 드리고. 가자. 같이 들고 가보자. 우와, 많이 하셨다.
die ster, die ster, die
오.
No.
die, die, is die.
We missen één stukje.
Waar zijn ze nou?
손님, 세럼 좀 발라드리겠습니다. 세럼은 촉촉하게 이게 even하게 해주, 해주거든요. Even. It brightens you up.
Hmm.
Wat doe, doe jij?
어, 두피 마사지 좀 해드려야 되겠다.
Ik moet niet slapen, opa.
오, 와. 와.
Hmm. Ga je met zo'n mondje doen?
Opa.
<laughs>
Ja.
완전 힐링이다, 완전.
Ook eens voor Sarah.
어, 고마워. 어, 맛있겠다. 어, 핑크네. <laughs> 어, 저, 어, 진짜 맛있다. 자, 자기 먹어.
Ja.
응.
Boom.
Here's um the potato. Do you want to bring them?
Oh, yeah.
가방이, 가방이 너무 작은데. 너무 무거운 것 같은데. 어, Is it okay?
But uh, that's, that's no problem for me. It should not be a problem.
<laughs> No problem이네요. 아, 여기서
Yo, yo.
계속되고 있는 뷰티의 날이고요. 셀리맥스에서 연말 감사제를 준비하셔가지고 대박 할인과 사은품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사 번 구성, 세럼, 팩패드 원 플러스 원 구매하시면 증정품으로 팩패드 하나 더 드리고 세럼도 드립니다. 푸드.
Papa?
Hmm.
사은품 네 가지 중에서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이 사은품이 뭐 예쁜 쓰레기 그런 거 아니고 타월도 진짜 부드럽고 요 빗도 대박이죠. 머리에 밀착돼가지고 싹 긁어줘. 너무 시원해. 진짜 시원하지 않아?
Oh, papa.
Mama, mama, luister.
요것도 이제 그 셀리맥스 제품 듬뿍 든, 네, 이거, 오.
회사 두 개 있어요.
음, 네.
한 개는 한 개는 용식.
덕자님들한테 우리 선물 줄 건데 셀리맥스 모공 잡티 라인 팩패드나 세럼 써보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열 분을 뽑아서 원하시는 제품으로 선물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있어.
뭔데?
할머니 안녕.
할머니 안녕. <laughs> 한국에 언제 가고 싶어?
Tomorrow.
어? <laughs> 이거 보니까 여기 하게 돼.
진짜 this this 어 진짜.
아니, this 아니고 이게 여기 자기 여기 햇볕을 너무 많이 받으면 이게 brightening 되거든. 아니.